이런 증상이 시작되면 갱년기의 신호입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여성 건강 체크리스트. 아무 이유 없이 자꾸 잠이 안 오고 얼굴이 확 달아오르거나 괜히 눈물이 나고 가슴이 답답했던 적 있으신가요? 혹시 지금 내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지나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갱년기의 시작을 알리는 대표적인 신호부터 놓치면 후회할 건강 루틴, 그리고 감정 다스리는 방법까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일. 갱년기 시작을 알리는 대표적인 신호 다섯 가지. 첫째, 잠이 잘 안 오고 불면증이 생깁니다. 예전엔 푹 자던 사람이 어느 날부터인가 자꾸 뒤척이게 되고 한밤중에 자주 깨거나 새벽에 눈을 떠 다시 잠들지 못하는 일이 많아져요. 이건 단순한 수면 문제가 아니라 호르몬 불균형으로 생기는 대표적인 갱년기 증상이에요. 몸은 피곤한데 머리는 깨어있고 자고 나도 개운하지 않은 느낌이 계속된다면 갱년기 호르몬 변화가 수면을 방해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땐 낮에 너무 긴 낮잠은 피하고 취침 전 따뜻한 차나 스트레칭으로 몸을 이완시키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둘째, 갑작스러운 식은땀이나 열감입니다. 가만히 있다가도 갑자기 얼굴이 확 달아오르거나 자다가 식은땀으로 옷이 흠뻑 젖을 정도로 땀이 나는 경험, 갱년기를 겪는 분들께 아주 흔한 증상이에요. 이런 증상을 안면홍조 또는 열감 증후군이라고 하는데 특히 밤에 심하게 나타나며 수면의 질까지 떨어뜨리기도 합니다. 호르몬 변화로 체온 조절 기능이 불안정해지면서 생기는 현상이기 때문에 실내 온도를 조금 낮추고 통기성 좋은 잠옷이나 이불로 바꾸는 것도 도움이 돼요. 카페인, 술, 매운 음식도 이 증상을 더 악화시킬 수 있으니 조심해주세요. 셋째, 생리 주기나 양의 변화입니다. 갱년기가 시작되면 가장 먼저 변화가 오는 곳이 생리예요. 주기가 들쭉날쭉해지거나 예전보다 한참 늦거나 빨라지기도 하고 양이 확 많아지거나 조금밖에 나오지 않는 경우도 생깁니다. 이건 내 몸이 이제 준비를 마쳐가고 있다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변화의 폭이 너무 크거나 지속적인 출혈, 심한 통증이 있다면 꼭 전문의와 상담하셔야 해요. 특히 오십 세 전후에는 정기적인 산부인과 검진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 시기를 겁내기보다는 차분히 지켜보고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해요. 넷째, 우울감이나 감정 기복이 심해집니다. 아무 일도 없는데 기분이 가라앉고 작은 일에도 괜히 짜증나거나 눈물이 나는 경우가 많아져요. 이건 절대 나약해서가 아닙니다. 호르몬 변화가 감정 조절을 어렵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우울감, 무기력, 예민함은 갱년기 여성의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겪는 흔한 변화입니다. 나만 그런가? 하고 속으로 힘들어하지 마시고 가벼운 산책, 햇빛 쬐기, 좋아하는 취미를 통해 감정의 출렁임을 조금씩 다독여보세요. 필요하다면 상담이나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것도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다섯째, 이유 없는 두근거림과 불안감입니다. 갑자기 심장이 빨리 뛰거나 별다른 이유 없이 불안하고 초조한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특히 밤에 조용한 상태에서 더 심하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또한 갱년기 호르몬 변화가 자율신경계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런 증상은 때로 심장 질환과도 혼동되기 때문에 지속되거나 자주 반복된다면 건강검진을 통해 원인을 확인하는 게 좋아요. 평소엔 심호흡, 스트레칭, 따뜻한 차 한 잔으로 마음을 진정시키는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내 몸과 마음이 보내는 작은 불안, 외면하지 말고 천천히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갱년기 자가진단을 위한 핵심 체크포인트 다섯 가지. 첫째, 생리 주기나 양이 달라졌나요? 그동안 규칙적이던 생리 주기가 갑자기 앞당겨지거나 한참 늦어지거나 양이 확 줄거나 반대로 너무 많아지는 변화가 생겼다면 이건 단순한 컨디션의 문제가 아니라 호르몬 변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는 첫 신호일 수 있어요. 갱년기 초기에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 중 하나로 몸이 점차 에스트로겐 분비를 줄이기 시작하면서 생식 리듬이 흐트러지는 과정이죠. 만약 생리가 이에서 삼 개월씩 건너뛰거나 출혈이 너무 길게 지속된다면 산부인과 검진도 함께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몸이 스스로 보내는 변화의 시작을 그냥 넘기지 마세요. 둘째, 잠을 자도 피곤하고 자주 깹니까? 예전엔 푹 자던 분도 요즘 들어 한밤중에 자꾸 깨거나 자고 일어나도 피로가 풀리지 않고 낮에 졸음이 밀려온다면 그건 갱년기성 수면장애일 수 있어요. 특히 밤에 식은땀이 나거나 이불을 걷어차게 되는 경험도 함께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몸의 회복도 늦어지고 피로감은 하루 종일 지속되며 기분 저하, 기억력 감소로도 이어질 수 있어요. 수면 환경을 정돈하고 자기 전 따뜻한 차나 족욕, 조용한 음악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잠의 질은 곧 갱년기 관리의 기초 체력과도 같답니다. 셋째, 이유 없이 짜증이나 우울감이 느껴지나요? 감정 기복이 커지고 사소한 일에도 괜히 서운하거나 눈물이 나고 하루가 멀다 하고 기분이 오락가락하는 느낌, 이건 흔한 갱년기 정서 증상이에요. 호르몬 변화는 감정 조절에 큰 영향을 주는 뇌의 작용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줘서 불안, 짜증, 무기력 같은 기분 변화를 반복적으로 느끼게 해요. 특히 주변에 말하기 어려운 감정 변화는 혼자 끌어안고 있기보다 가벼운 대화, 일기, 운동, 햇빛 쬐기 같은 방법으로 마음을 표현하고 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왜 이러지? 가 아니라 이제 그런 시기구나 하고 따뜻하게 바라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넷째, 얼굴이 화끈거리거나 땀이 갑자기 납니까? 갑자기 얼굴이 뜨거워지면서 홍조가 생기고 특히 밤에는 이불 속에서 땀이 줄줄 흐르듯 나는 경험. 이건 갱년기를 대표하는 안면 홍조와 야간 발한 증상입니다. 전체 갱년기 여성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겪는 아주 흔한 변화예요. 이 증상은 몇 분 안에 사라지기도 하지만 심할 경우 일상생활이나 수면까지 방해할 수 있어요. 호르몬 변화로 체온 조절이 불안정해져 생기는 현상이므로 실내 온도를 조금 낮추고 통풍 잘 되는 잠옷이나 얇은 이불로 교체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찜질방처럼 열을 유도하는 생활은 잠시 쉬어가는 게 좋아요. 다섯째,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이유 없이 불안한가요? 가만히 있어도 심장이 벌렁벌렁 뛰고 어디가 아픈 건 아닌데 가슴이 답답하고 불안한 느낌이 자주 든다면 이건 갱년기 시기의 자율신경 변화 때문일 수 있어요. 특히 이런 증상은 갑자기 찾아왔다가 사라지기도 해서 당사자가 더 불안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리적인 원인을 찾기 어렵고 신체 검사에서도 특별한 이상이 없지만 계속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갱년기 증상으로 의심해 볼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심호흡, 명상, 카페인 줄이기, 깊은 수면 유도 등이 도움이 될 수 있고 지속된다면 호르몬 상태를 점검하는 혈액검사도 고려해 보셔야 해요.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 지금 몸이 변화하는 중이구나 하는 마음의 수용이 중요합니다. 삼. 갱년기 증상, 그냥 참으면 안 되는 이유 다섯 가지. 첫째, 불면과 피로가 만성으로 굳어질 수 있습니다. 갱년기 초기에 시작되는 불면이나 깊지 않은 수면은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만성적인 수면장애로 굳어질 수 있어요. 이게 반복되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면역력 저하, 집중력 저하, 두통, 신경과민까지 이어질 수 있고요. 아무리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고 하루 종일 피곤한 상태가 지속되면 삶의 질 자체가 떨어지게 됩니다. 특히 수면이 부족하면 갱년기 증상도 더 악화되는 악순환이 생기기 때문에 이 시기의 수면 문제는 그냥 넘기지 말고 반드시 돌봐줘야 해요. 차분한 저녁 루틴, 수면 환경 개선, 필요시 전문가의 도움도 고려해보세요. 둘째, 우울감이 우울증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갱년기엔 감정 기복이 잦고 이유 없이 울적해지는 날이 많아지죠. 하지만 이런 우울감이 오래도록 지속되면 단순한 기분 변화가 아닌 임상적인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무기력, 무관심, 사람을 피하게 되는 경향, 심지어 내가 왜 사는지 모르겠다는 생각까지 번질 수 있습니다. 갱년기 우울증은 호르몬뿐 아니라 뇌 신경전달물질 변화도 관여하는 복합적인 문제라 참는다고 절대 좋아지지 않아요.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가벼운 활동부터 회복 루틴을 만드는 것, 그리고 필요하다면 심리상담이나 약물치료도 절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셋째, 심혈관 질환 위험이 올라갑니다. 갱년기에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줄면서 그동안 보호받던 심혈관 건강에 균열이 생깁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변하고 혈관 탄력이 떨어지면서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의 위험이 눈에 띄게 높아져요. 특히 여성은 폐경 이후부터 심혈관 질환 사망률이 남성보다 높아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 시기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갱년기 이후 건강 수명이 짧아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식단 조절, 운동, 정기검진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간과하지 말고 지금부터 심장을 지켜주세요. 넷째, 골다공증 진행이 빨라질 수 있습니다. 갱년기 이후엔 뼈를 지탱해주던 에스트로겐의 보호 작용이 사라지면서 골 손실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지게 됩니다. 그 결과 아무리 조심해도 가벼운 충격에도 골절이 발생할 수 있고 허리 통증, 키 감소, 자세 틀어짐 등도 함께 나타날 수 있어요. 특히 척추 압박 골절이나 고관절 골절은 시니어 건강을 급격히 악화시키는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갱년기 관리를 소홀히 하면 이 시기에 골밀도 저하가 급속도로 진행되므로 칼슘, 비타민 디 섭취, 체중 부하 운동, 정기적인 골밀도 검사가 꼭 필요해요. 지금부터 뼈 건강을 챙겨야 노후가 달라집니다. 다섯째, 부부관계나 대인관계에도 영향이 갑니다. 갱년기 중에는 감정이 예민해지고 자존감이 흔들리며 자기도 모르게 가족이나 주변 사람에게 예민하게 반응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져요. 그러다 보면 가깝던 관계도 점점 거리감이 생기고 부부 사이에도 오해가 깊어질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호르몬의 변화로 인한 성욕 저하, 신체 변화로 인한 위축감도 서로 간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드는 요소가 되죠. 이럴수록 솔직한 대화, 스킨십, 함께하는 시간이 중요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커플 상담이나 호르몬 치료 상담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갱년기는 혼자가 아니라 함께 겪는 시기라는 걸 기억하세요. 사. 갱년기 열감 줄이는 생활 팁 다섯 가지. 첫째, 카페인과 매운 음식은 줄이세요. 커피, 홍차, 에너지 음료처럼 카페인이 많은 음료는 신경을 자극하고 혈관을 확장시켜 열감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어요. 특히 아침 공복이나 식사 직후에 카페인을 섭취하면 몸이 훨씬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매운 음식 역시 마찬가지예요. 고추, 마늘, 생강, 짠반찬 등은 일시적으로 몸을 데우고 갑작스러운 열감과 땀 분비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완전히 끊는 게 어려우면 섭취 횟수와 양을 줄이고 저녁엔 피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조절만으로도 얼굴의 화끈거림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둘째, 가볍고 통기성 좋은 옷을 입으세요. 갱년기 열감은 체온 조절이 예민해져서 조금만 덥거나 답답해도 증상이 확 올라오게 되거든요. 이럴 땐 몸에 꼭 붙는 옷보다 헐렁하고 통기성 좋은 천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땀이 차는 부위인 등, 겨드랑이, 가슴 부분은 면이나 린넨 소재처럼 땀 흡수가 잘 되는 옷을 입어보세요. 겉옷은 겹겹이 입고 벗기 편하게 조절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게 좋아요. 또한 어두운 색 옷보다는 밝고 산뜻한 컬러가 심리적으로도 훨씬 안정감을 줍니다. 몸에 열을 덜 느끼게 만드는 옷차림이 열감 완화의 기본이에요. 셋째, 실내 온도는 낮게, 공기는 순환되게 유지하세요. 더운 실내에 답답한 공기, 공기 순환이 안 되는 환경은 갱년기 열감을 유발하는 삼 대 요소입니다. 실내 온도는 여름엔 이십사에서 이십육 도, 겨울엔 이십에서 이십이 도 정도를 유지하는 것이 이상적이고요. 한 공간에 오래 머문다면 선풍기나 공기청정기, 창문 환기로 공기가 순환되도록 만들어주세요. 특히 잠잘 때 실내 온도가 높으면 야간 식은땀이 심해지기 쉬워요. 이불도 덮고 두꺼운 것보다는 얇고 가벼운 소재로 계절에 맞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해요. 쾌적한 환경이 곧 체온 안정의 핵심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넷째, 긴장을 풀어주는 심호흡 명상이 도움이 됩니다. 갱년기 열감은 단순히 더운 느낌이 아니라 스트레스와 자율신경의 불균형에서 오는 반응이기도 해요. 긴장이 높아질수록 교감신경이 활성화되고 이때 얼굴이나 몸에 열이 확 오르며 땀이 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럴 때는 하루 오에서 십 분 조용한 공간에서 깊은 호흡을 해보세요. 심호흡, 명상, 잔잔한 음악, 따뜻한 차, 조용한 시간, 이런 것들이 몸의 긴장을 풀고 열감을 가라앉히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아침과 자기 전 루틴처럼 명상 시간을 만들어 보면 신경 안정과 체온 조절이 훨씬 쉬워집니다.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습관이 열감을 줄이는 열쇠예요. 다섯째, 규칙적인 운동으로 체온 조절 능력을 높이세요. 운동하면 오히려 더 덥지 않나요? 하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오히려 꾸준한 운동은 체온 조절 능력을 훈련시켜 열감 증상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에요. 특히 빠르게 걷기, 요가, 수영, 스트레칭 같은 부드럽고 지속 가능한 운동은 혈액순환을 돕고 자율신경의 균형을 회복시켜줍니다. 운동을 하면 수면의 질도 좋아지고 정서적인 안정을 통해 안면홍조, 야간 발한 증상도 자연스럽게 완화됩니다. 하루 이십에서 삼십 분 가벼운 땀이 나는 정도의 운동을 즐기듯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몸이 스스로 열을 다스릴 수 있는 힘을 되찾기 시작할 거예요. 오. 감정 기복을 부드럽게 다스리는 루틴 다섯 가지. 첫째, 깊은 심호흡 세 번부터 시작해보세요. 갑자기 감정이 북받치거나 숨이 가빠질 때가 있죠. 이럴 땐 지금 당장 뭘 해야지 보다 우선 멈추고 심호흡 세 번부터 해보세요. 숨을 천천히 깊게 들이마시고 배가 천천히 꺼질 때까지 길게 내쉬는 복식호흡을 삼에서 오 회 반복하면 자율신경이 진정되면서 과호흡, 흥분 상태의 불안 반응이 서서히 가라앉습니다. 이 호흡은 뇌에도 신호를 줍니다. 지금은 위협이 없어. 괜찮아. 단 몇 분의 심호흡이 감정의 파도를 낮추는 첫걸음이 될 수 있어요. 눈을 감고 손을 배에 얹은 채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숨을 내쉬어 보세요. 둘째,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기입니다. 감정이 격해질 땐 몸이 긴장되고 속이 차가워지는 느낌이 들기도 해요. 이럴 때는 따뜻한 물 한 잔이 마음을 안정시키는 작은 의식이 됩니다. 찻잔을 두 손으로 감싸고 마시는 그 행위 자체가 몸과 마음의 속도를 천천히 낮추는 효과를 줘요. 미지근한 물도 좋고 허브티, 보리차처럼 카페인 없는 따뜻한 음료도 괜찮아요. 물을 마실 때 입안에 잠시 머물렀다가 삼키는 느린 호흡과 움직임은 마음속 초조함까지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무의식적으로 입에 가져다 대는 커피 대신 나를 위로하는 따뜻한 물 한 잔을 선택해보세요. 셋째, 지금 내 기분을 적어보세요. 감정이 복잡할수록 머리로만 생각하면 더 얽히기 쉽습니다. 그럴 땐 펜을 꺼내어 지금 이 순간의 감정을 그대로 적어보세요. 짜증난다, 갑자기 불안하다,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쓰는 것만으로도 마음 안의 감정 에너지가 분산되기 시작해요. 글로 표현하면 생각이 정리되고 문장으로 풀어내는 동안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힘도 생깁니다. 꼭 일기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짧은 메모, 감정 한 줄, 낙서처럼 적어도 충분합니다. 생각을 머릿속에만 담아두지 말고 꺼내놓는 습관이 마음을 가볍게 해줘요. 넷째, 조용한 음악이나 자연 소리 듣기입니다. 감정이 요동칠 때 소리는 뇌를 진정시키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어요. 잔잔한 피아노곡, 클래식, 파도 소리, 바람 소리 같은 백색 소음은 과도하게 각성된 신경계를 부드럽게 진정시켜줍니다. 특히 이어폰을 꽂고 눈을 감고 오 분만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생각보다 빠르게 마음이 느슨해지고 흥분된 감정도 서서히 가라앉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너무 슬픈 음악은 피하고 자연의 흐름을 닮은 부드러운 소리를 선택하는 게 좋아요. 감정이 흔들릴 때 소리로 다독이기 한번 실천해보세요. 다섯째, 손으로 무언가 만들어보세요. 생각이 머리에서 뱅뱅 도는 날엔 손을 움직이는 활동이 감정 정리에 아주 효과적이에요. 요리, 정리정돈, 설거지, 그림 그리기, 뜨개질, 식물 돌보기까지 어떤 것이든 손이 바빠지는 순간 뇌는 집중을 분산시키고 긴장을 풀기 시작합니다. 특히 손끝을 사용하는 활동은 감각과 연결된 감정 회로를 조용히 안정시켜주고 작은 성취감도 함께 얻을 수 있어요. 어렵거나 완성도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단 오 분만이라도 손으로 하는 일에 나를 맡겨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시간이 생각보다 큰 위안이 되어줄 수 있어요. 여러분, 갱년기는 끝이 아니라 내 삶을 다시 바라보는 시작일지 모릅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고 감정을 다정하게 품어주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훨씬 더 단단하고 평온한 하루를 만들 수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건강한 삶을 함께 지켜보세요.